더스타 시청자 여러분, 안녕하세요. Dal★shabet의 아영입니다. 일단 사 주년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.
Lights. Music. Action.
사 주년을 맞이해서 아이돌 눈싸움 대회에 제가 나가게 됐습니다. 지금부터 저와 함께 눈싸움 시작해볼까요? 시작!
할 수 있어, 아영아.
엄청 잘한다. 예. 야, 어떻게 삼십 초 동안 눈을 안 감지? 눈 좋던데? 눈이 커서 그런가 봐. 눈이 크면 더 실력일 텐데?
야, 아영이 아무렇지도 않아.
언니 일 분 되면 말해주세요.
지금 몇 초인가요? 저 한 번만. 아영아, 다 왔어.
근데 이거 하셨어요?
오십 초야.
어? 저희가 일 분 오십 초.
좀만 참자.
와, 이상이다.
아이, 그 절, 절망적인 얘기를 해주시면 안 돼.
오.
우리 아영이가 힘들잖아요.
아니, 나 아영이 괴롭히면 안 되겠다. 나 아영이 괴롭히면 이 시점에서 딱 내려줘야지. 아영아, 이 분 오십 초만 해.
그죠? 지금 한 것만 딱 하면은
일 분만 참으면 되는 거죠?
벌써 일 분 지금 십 초입니다.
아, 그럼 저 일단은 상품 받을 수 있는 거네요?
좀 더 오래, 오래, 오래.
아, 그럼, 그럼 우리 신기록
오래, 오래.
와, 진짜 잘한다. 아영아, 이십 초?
와.
오케이. 삼십 초. 지금 이, 이, 입이 실룩거리기 시작했어요, 아영씨.
좀만 더, 좀만 더. 뭐 하는 건데?
다 왔어, 다 왔어.
아니야, 건들면 안 돼, 건들면 안 돼, 건들면 안 돼.
다 왔어. 사십 초야, 지금. 이 분만 하자, 딱. 딱 십오 초만 참으면 돼, 아영아.
눈싸움 하는 거야.
자, 이제 오십 초.
나 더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
우와. 진짜? 뭐야, 이 여자?
이거 이기면 뭐 해주는데?
방해돼, 스피나.
수민아, 방해된대.
스피나 방해돼.
아, 소리 안 돼, 소리 안 돼. 이 분.
짱이다.
지금 제 언니들 놀라기 시작했고요, 지금 네.
인형이야? 아닌 것 같아.
<laughs> 인형.
와.
아영이가 좋아하는 말, 인형. 십오 초 경과입니다.
저 옛날에 삼 분 했었어요, 근데.
그럼 삼 분 갑시다.
자, 근데 눈물.
아, 이십 초.
와.
이십 초.
아, 눈물이 나올 것 같아요. 네, 다시 한번 더스타 사 주년을 축하드립니다. 우와, 상품 받는다.
아영이가 일 등 축하드립니다.
네, 저희 dal★shabet 많이 사랑해주시고요. 앞으로도 저희 더스타에서 인사 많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축하드립니다.
안녕.
너 뭐 일 등 했어?
눈싸움.
축하드립니다.